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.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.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친구끼리 차 같이 타고 갈 때 있죠? 또 회사 직원들끼리 카풀할 때 있죠? 그러다가 만약에 사고 당하면 내 차의 운전자가 깜빡해서 회전을 돌아야 되는데 빗길에 좀 미끄러질 때도 있고요. 커브길에서요. 또는 잠깐 졸아서 가로수를 들이받을 수도 있고요. 그런 사고 당했을 때 옆에 타고 있던 친구는 누구로부터 손해배상 받나요? 그 차에 종합보험이 가입돼 있으면 그 차 보험사로부터 손해배상 받게 되는 거죠. 운전자로부터 받아도 되고요. 차 주인으로부터 받아도 되고요. 또는 종합보험에 가입돼 있으면 그 보험사로부터 받아도 되는데요. 어차피 최종적으로는 보험사에서 돈이 나옵니다. 따라서 보험사에 직접 청구할 수 있어요. 굳이 운전자, 차 주인을 상대로 할 필요는 없습니다. 물론 종합보험이 되지 않고 책임보험밖에 되지 않아서 책임보험으로 모자랄 때는 그때는 운전자와 차주를 상대로 해서 별도로 청구를 해야 되겠지만 종합보험이 될 때는 사람 다치거나 사망한 것에 대해서는 무한배상입니다. 십억이든 백억이든 액수의 한계가 없이 무한배상이에요. 대물배상은 한도가 있죠. 삼천만 원, 일억 원, 오억 원, 지금 십억 원까지도 돼 있습니다만은 외제차 비싼 거 들이받았을 때 경우에 따라서는 십억짜리 차가 있을 수도 있어요. 따라 대물배상은 십억 원짜리 가입하더라도 차이가 얼마 안 나요. 한 사, 오만 원 더 내면 될까요? 일 년에? 자, 대인배상에 대해서요. 대인배상에 대해서 내가 타고 가던 차가 잘못해서 나를 다치게 했다. 또는 나를 죽게 했다. 그때는 내가 탔던 그 차의 보험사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를 해야 되는데요. 택시를 타고 갔거나 버스를 타고 갔으면 요금을 냈죠. 요금을 냈는데 왜 운전을 제대로 잘 못했느냐. 그래서 당연히 백 퍼센트 다 받습니다. 다만 내가 안전벨트를 매지 않았으면 십 퍼센트 깎이는 거죠. 친구 차는 요금 안 내죠. 요금 안 내고 친구 차 탔는데 손해배상 청구하면 운전했던 친구가 뭐라 그럴까요? 어이, 의리 없이. 야, 씨, 내가 그냥 저 좋은 마음으로 태워줬는데 그거 나보고 다 달라 그러면 그거 되겠어? 그리 할 수 있죠. 무상으로 공짜로 태워줬는데 손해배상 백 퍼센트 다 해달라 그러면 좀 옆에서 볼 때도 야, 그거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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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, 조금 좀, 좀 양보해줘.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런 것을 호의동승 감액이라고 합니다. 호의동승. 좋은 마음으로 공짜로 태워줬는데 그러다 사고 났으면 손해배상 좀 깎아야 된다. 감액. 호의동승 감액이라고 그러는데요. 다음 시간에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